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이십이 강 수특라이트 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재는 우드인데 음, 내용 일치예요. 굳이 주제를 우리가 알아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 내용에 집중해서 공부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렇지만 어법 문제로 좀 많이 나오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어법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첫 번째 문장에서는 자, 이 부분 우드는 태어났다. 태어난 것은 항상 수동태라는 거 예, 알아두셔야 되겠죠. 콜롬비아, 아, 콜럼버스에서, 오하이오 주에 있는 콜럼버스에서 천팔백오십육 년 사월 이십삼 일 날 태어났는데 여기서의 to는요 전치사로 born to예요. born to. 그러니까 이게 born 다음에 to가 나오면 두 가지인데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와 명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려고 태어났다. 왠지 영화 같은 거 보면 킬러들이 born to kill 이런 거 있잖아요. 죽이려고 태어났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얘는 킬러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재능이 좋다라는 의미를 쓸 때도 born to 뭐뭘, 예를 들어서 born to play piano 이렇게 되면 피아노를 치려고 태어났다. 그러니까 피아노에 대한 재능이 엄청 좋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명사가 나오면 여기 뒤에 보니까 지금 어 free black parents니까 흑인인데 이제 옛날이니까 이게 왜 free라는 말이 붙었냐 하면은 그 노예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예, 노예가 아닌 그 흑인 부모님들 밑에서 태어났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서 이렇게 보통 해석이 된다는 거죠. born to 다음 명사가 나오면 보통 이게 이제 부모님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아시겠죠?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넘어가죠. 자, 그는 어, 단지 학교에 다녔다. attend는 여러분 뒤에 이제 전치사가 붙지 않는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뒤에 만약에 뭐 to라든지 at이라든지 in이라든지 이런 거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For a few years니까 단지 몇 년 동안만 학교에 다녔다. Before dropping out and spending his time working. 자, 여기에 ing, ing, ing 세 가지를 좀 해놓고 어, 일단은 before이 전치사로 쓰였기 때문에 ing가 나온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병렬 구조로 여기도 ing가 나온 것이고. 근데 마지막에 ing는 뭐냐면 이 spend 때문에 나온 거예요. spend는 spend a ing 형태를 띠니까 뭐뭐 하는데 a를 소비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ing를 이해해 두셔야 돼요. 해석을 해보면 before dropping out, drop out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를 중퇴하고 그만두는 거예요. 그리고 spending his time working이니까 그의 시간을 일하는데 보내기 전에. 그러니까 직역하면 학교를 그만두고 자기 시간을 일하는데 보내기 전에 그 전 몇 년 동안만 학교를 다녔다. 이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해석을 하면 학교를 몇 년만 다니다가 그만두고 일을 하는데 시간을 소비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그거 알아두시고. 자, 근데 이 부분은 어, before이 전치사로도 쓰일 수 있지만 접속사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he dropped 이렇게.
오케이? And spent. 여기, 여기가 만약에 he dropped가 되면 여기도 and he spent가 되는 거죠. 요, 요 포인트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다시 한번. 원래 문장에서는 before이 전치사로 쓰였기 때문에 ing, ing의 병렬을 이루고 있고 그런데 before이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he dropped라는 형태로 바꿨을 수도 있다. 그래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오케이? 자, 근데 he dropped로 바뀌게 된다면 여기가 병렬이기 때문에 여기랑 똑같이 여기도 spent로 바꿔줘야 된다. 예, 요거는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이 부분이 시험에 나온다면 본문에서 ing였다고 무조건 ing만 고를 게 아니라 요 형태를 봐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만 보면 여기랑 똑같이 가주면 되는 거죠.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다음 문장으로 가볼게요. As a teenager, 십 대 때 우즈는 held a variety of jobs요. hold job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업을 가졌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a variety가 되면은 of가 되면 다양한이라는 뜻이죠. 예, 요거는 various로 바꿨을 수도 있고요. A variety of 자체를요. 그리고 a diversity, 이 단어 꼭 알아두세요. diversity. 아, 이거 이거 이예요, 이. 예, 딱 봐도 뭐 이처럼 생기긴 했는데 어쨌든 이입니다. A diversity of예요. 혹은 요것도 diverse. 다 같은 말이에요. Diverse, a diversity of various, a variety of가 다 똑같은 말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including은 전치사로 기억하세요. 뭐뭇을 포함하여. include가 동사로 포함하다라는 뜻이지만 ing가 되면 무엇을 포함하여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steel mill이라고 하는 것은 제강소에서의 노동자. 제강소는 뭐 철 만드는 곳, steel이 철이니까 철로 이제 뭔가를 만드는 곳이죠. 그 다음에 railroad worker, 그러니까 철도 노동자. 그리고 apprentice라고 하는 것은 견습생, 연습생, 견습생 이런 뜻이죠. machine shop이니까 기계 공장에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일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연결사는 잡아두시고요. 그런데 어, 우드의 passion은, 여기서 passion은 열정이란 뜻입니다. 원래 열정이라는 의미로 알아두시고 해석을 매우 좋아했던 것을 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favorite으로 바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무방하죠. 그쵸? 여기서는 passion을 이해가시죠? 열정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열정이라는 단어가 또 하나 있어요. enthusiasm이라는 단어. 오케이? 이것도 열정. 이 세 개가 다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다 알아두시고 그가 가장 좋아했던 것은 electrical engineering, 전기공학이었다가 되는 거죠. 자, 우즈는 읽었다 그리고 공부했다. read는 read죠. 여기서는 과거죠. 이것도 과거 병렬구죠. 이 subject를, 이 주제를 relentlessly 끊임없이란 뜻이죠. 예, 끊임없이란 단어. 일단은 부사라는 걸 먼저 어법상 알아두세요. 요건 이제 왜 부사가 나왔냐면 앞에 나와 있는 study와 어, read를 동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부사가 와줘야 된다.
형용사가 오면 안 된다. 예, 이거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끊임없이라는 단어는 constantly, 음, 아, consistently죠. 다시 consistently. 그다음에 persistently. 예, 이 두 단어 꼭 알아두세요. 이것도 끊임없이라는 뜻입니다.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오케이. 자, 다음 however 또 나왔어요. 연속해서 지금 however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는 연결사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삽입이나 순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순서를 잘 기억해 두시고요. Like many other black inventors, like는 뭐뭐처럼이라는 뜻이죠. 전치사가 되겠고 많은 다른 흑인의 발명가들처럼 he had difficulty. 자, 요거는 숙어 have difficulty ing. 요 ing 부분이 중요합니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아까 spend 다음에도 우리 ing 나오는 거 공부했었죠, 여기서. 자, 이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예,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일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어떤 일이죠? That matched his skill이요. match라는 이건 어법상도 중요한데 그의 기술과 잘 들어맞는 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match는 잘 들어맞다, 걸맞다 이런 뜻이에요. 동사로 쓰였습니다. 매치가. 이런 이런 거잖아요. 어떤 옷을 잘 매칭시키다 우리가 이런 말 쓰죠. 예, 그 옷에 그 신발은 잘 매치가 된다 이런 말 우리가 쓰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죠. 자기의 기술에 잘 맞는 그러한 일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됐습니까? 자, 어법 좀 볼게요. 여기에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그래서 선행사가 work이기 때문에 which로 바꿔도 상관이 없고요. 매치가 잘 맞다란 뜻이기 때문에 앞에 비동사가 있으면 안 돼요. was matched 수동태가 되면 안 됩니다. 오케이? 네, 그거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match라는 단어 대신에 fit. 어, fit이라는 단어도 잘 맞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fit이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자, 다음 천팔백 년대에 after years of frustration, 이건 좌절이죠. 좌절을 몇 년간 겪은 후에 우즈는 결심했다. To take his life in a new direction. 새로운 방향으로 자신의 삶을 가져가기로 예, 그렇게 결정했다. Since he could not find an employer who would give him the work he wanted to do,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일단 since는 뭐뭐 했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because로 바꿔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여기다가 that을 써놓으세요. that 혹은 which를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work를 꾸며줍니다. 그리고 who부터 뒤에는 employ를 꾸며주겠죠. 여기는 선행사가 employer이기 때문에 who가 나왔고 이것도 that으로 바꿔도 상관없겠죠. which는 안 되겠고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그죠? 자, 그러면 he could not find an employer. employer는 사장님이죠. 그는 사장님을 찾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떤 사장님이죠? Who would give him the work? 그에게 그 일을 줄 수 있는 사람, 줄 만한 사람. 근데 어떤 일이죠? That he wanted to do. 그가 하고 싶었던 일. 오케이? 다시 그가 하고 싶었던 일을 그에게 줄 줄 수 있는 그러한 사장을 찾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he went into business for himself instead. 그 대신에, 뭐 대신에? 일을 찾는 것 대신에, 그러니까 사장을 찾는 것 대신에, 누구 밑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것 대신에, 이런 뜻이죠. 여기서 instead는. 그죠? 자기 스스로 사업을 시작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스스로 사장이 된 거죠. 됐죠? 자, opening a workshop in Cincinnati. 여기서 opening은 이제 분사 구문이에요. 바꿔볼게요. As he opened. 이렇게 바꿔놓죠. 이렇게 신시내티에 자신의 작업장을 연 후에, 열고 나서, 뭐 as 대신에 뭐 after 이런 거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는 즉시, 즉시 시작했다. Inventing을, 발명을 시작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끝나는데 이 immediately라는 단어도 역시 중요하고요. 즉시란 뜻이죠. 음, 요거는 instantly 이 단어도 알아두세요. Instantly. 우리가 인스턴트 식품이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조리해서 물만 붓거나 뭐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즉각적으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인스턴트 식품이에요. 그래서 instantly가 즉시란 뜻이 된다는 것 알아두시고 start 뒤에는 to를 써도 되고 ing를 써도 돼요. 예, 둘 다 가능하니까 알아두시고요. 됐죠? 예, 그 정도 봐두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용 일치 문제였기 때문에 내용 자체는 어려울 거 없고요. 다만 어휘, 어법 위주로 공부하셔야 돼요. 특히나 어법. 이런 이런 지문에서는. 예, 그리고 어휘도 여기서는 변형될 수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짚어준 것들만이라도 확실하게 공부해 두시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however 두 문장, 예, 이 두 문장의 연결사나 위치 같은 것을 확실하게 공부해 두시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여기까지 어, 이십이 강의 삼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